자, 여러분들 갑자기 무슨 일이 좀 있어가지고요. 좀 딴짓하느라고 수업 영상이 좀 잘렸네요. 자, 여러분들, 자, 수능특강 3점 53페이지 9번부터 가면 되겠죠? 8번까지 풀었으니까요. 자, 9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9번입니다. 자, 표는 25도씨에서 두 가지 수용액에 대한 자료래요. 거기 보시면은 사실은 우리가 얘가 뭘로 되어 있지 그건 상관없고요. 여기 보시면 C가 2개, H가 4개, O가 2개로 되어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C 6개, H 12개, O 6개로 되어 있다는 게 중요해요. 분자량이 얘 분자량을 얼마로 할지 얘 분자량 얼마라 그러면 얘 분자량은 몇 대 몇? 2대 6의 비율을 갖겠죠. 근데 문제가 참 친절한 것 같아요. 분자량을 줬어요? 뭐 이런 것까지 주는지 모르겠는데 60이고 여기는 분자량이 얼마? 180이라고 줬죠. 뭐 요 정도 우리 충분히 계산하는데 왜 줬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때 용질의 질량이 몇 그램이냐면 얘는 xg, 얘는 20분의 1g이에요. 그 다음에 이때 부피가 얘는 x리터고 여기는 얼마냐면은 2x리터래요. 자, 그 다음에 몰농도가 여기는 x 몰농도고 여기는 y 몰농도래요. 자, 한번 찾아보죠. 자, 그럼 첫 번째 몰농도를 줬으니까 x 몰농도는 어떻게 하면 되죠? 용질의 질량이 x인데 화학식량 60이니까 60을 x로 나눠버리면 x를 60으로 나눠버리면 되고, 그 다음에 부피로 나눠버리면 되는데 부피가 리터 단위니까 그냥 x분의 1 해주시면 되겠죠. 요렇게 뭐죠? 띵띵 나누니까 60분의 1이네. X가 60분의 1이네요. 자, 그럼 얘 계산해보죠. 그럼 이번에는 얘는 y 몰농도는 용질의 질량이 20분의 1g, 20분의 1g이래요. 이걸 다시 얘 화학식량이 얼마? 180으로 나눠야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부피로 다시 한번 나눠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런데 x가 얼마죠? 60분의 1이니까 여기다 60분의 1 대입하면 30이니까는 결국 20분의 1, 180분의 1 곱하기 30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나눠볼까요? 띵, 띵, 3, 5, 15. 그 다음에 아니 3, 5, 15, 3, 6, 18이죠? 3, 6, 18, 60 하면 얼마예요? 120분의 1이 되네요. 아, 그러면은 x는 여기다 쓸까요? x는 60분의 1이고요. Y는 120분의 1이래요. 자, 그 다음에 기역.
용질의 양은 몰수는, 자, 몰수 따져보래요. 자, 여기 60분의 1몰이니 60분의 1, 질량이 60분의 1g이죠. 이거를 60분의 1로 나누면은 얼마예요? 6, 360분의 1인가요? 아닌가? 60, 60, 0, 0, 아니구나. 3600이구나. 그 다음에 여기는 얘 확신에 180에 180분의 1 해주시면 되겠죠? 몰수니까는. 그러면 0, 0, 8, 8, 26, 36001. 똑같네요. 몰수는 둘이 어떻죠? 똑같죠? 자, 그러면 기역 몰수는 같다가 맞습니다. 자, X는 2y니 X는 60분의 1은 Y 120분의 1에 곱하기 얼마? 2 땅 땅 하니까 딱 맞네요. 니은도 맞네요. 자, 디귿. 자, 퍼센트 농도는 이라고 돼 있어요. 자, 이거 계산을 해도 되긴 되는데요. 내가 지금 몰농도를 알고 있죠. 60분의 1 몰농도, 120분의 1 몰농도니까 그럼 얘는 이렇게 써도 될까요? 120분의 2 몰농도 이렇게. 근데 몰농도라는 게 여러분들 부피분의요. 몰수잖아요. 근데 이 문제에서 수용액의 밀도는 모두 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부피인데 지금 120분의 2, 120분의 1인데 그럼 120리터가 있다고 칩시다. 그냥 간단하게 120리터에 2몰, 120리터에 1몰 있다고 치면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부피가 똑같은데 밀도가 똑같다고 했으니까 결국은 얘 퍼센트 농도로 바꿔도 여기에 뭐가 용액의 질량은 서로 어떻다? 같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놔버리면은. 자, 그런데 몰수가 2대 1이면 얘 화학식량은 60이고요. 그래서 60 곱하고 얘 화학식량 180이니까 180을 곱할게요. 그럼 질량은 120g 대 180g이잖아요. 그럼 어차피 용액의 질량은 둘이 똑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그럼 어차피 퍼센트 농도는 120 대 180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 나눠볼까요? 6, 6, 6, 22, 6, 3, 18. 6, 1은 6, 6, 22, 6, 3, 18. 아, 2대 3의 비율을 갖네요. 두 개가. 그런데 얘는 얘의 3분의 2배니 띵띵 3 나누니까 2, 2 똑같죠. 그냥 이렇게 계산하는 게 훨씬 더 빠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9번에 디귿은 퍼센트 농도는 2대 3의 비율을 갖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자, 그러면은 10번 넘어가 보죠. 여기는 좀 수월하죠. 여러분들 앞에서 그 계산한 거 좀 희한하게 생긴 게 좀 어려워서 그랬지. 자, 10번 가보죠. 자, 10번입니다. 자, 10번입니다. 자, 10번.
자, 다음은 A 몰농도의 KHCO3를 만드는 실험 과정이래요. 자, 결론부터 해보면요. KHCO3라는 애를 몇 그램? 2g을 집어넣는데요. 근데 거기 화학식량이 나와 있죠? 화학식량이 100이래요. 그럼 얘는 100분의 2몰이 들어가는 거죠, 결국은. 자, 그 다음에 그거를 100ml를 증류수를 부어서 녹였대요. 자, 그러면 100분의 2몰이 들어간 거예요. 그 상태에서 부피 플라스크에다 넣을 건데 얼마짜리 부피 플라스크냐? 여기 눈금이 250ml짜리예요. 그래서 얘를 녹여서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은 얘가 몇 몰농도짜리인지부터 계산해 볼까요? 자, 그러면은 결국은 250ml. 그럼 얘는 몇 몰, 1리터를 기준으로 하니까 4분의 1리터죠. 부피는 뭐 이렇게 계산하는 것도 편해요. 그러면은 4분의 1리터에 100분의 2몰이 들어가니까 100분의 2몰을 부피로 나눠주면 되니까 4분의 1을 나누니까는 그냥 곱하기 4 해주면 되겠죠. 그럼 얼마예요? 100분의 8인가요? 자, 그럼 100분의 8이니까 얼마예요? 0.08 몰농도. 자, 그럼 기역 A가 0.08 몰농도니? 네, 맞네요. 자, 니은 기역 대신에 얘를 150ml로 녹여도 되니? 어쨌거나 상관없어요. 왜? 250ml만 넘어가지 않으면 되잖아요. 250ml가 넘어가면 덜어내면 문제가 되지만 250ml 미만을 집어넣고 물만 채우면 되는 거니까 뭐 100ml를 녹이던 250ml 이하로만 녹이면 되니까 니은은 만들 수 있다가 돼야 되겠죠. 자, 디귿 니은을 생략한다. 자, 식기병으로 여기에 남아있는 물질을 씻어서 집어넣어주지 않으면은요, 이게 누구죠? 이게 용질이죠. 용질이 덜 들어가니까 몰농도는 부피분의 몰수인데 이게 감소하는 거죠. 식기병으로 씻어서 넣어주지 않으면 저걸 용질이 덜 들어가는 거니까 용질의 몰수가 덜 들어가니까 몰농도는 이게 작아지니까 당연히 몰농도도 감소한다. 현재 A 몰농도보다 작아지니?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10번의 답은 기역하고 디귿이 맞으니까 몇 번? 4번 되면 되겠죠. 자, 넘어갑시다. 11번 가보죠. 자, 여러분들 11번하고 12번 두 개 남았는데 11번이요. 되게 낯익지 않아요? 이거 2점짜리 문제에서 한번 나왔던 문제랑 똑같네요.
자, 11번입니다. 자, 그림은 지금 보시면 T도시에서 NaOH 가에서 다에 대한 용질의 질량과 몰 농도를 나타낸 것입니다. 자, 근데 앞에서 했던 거 모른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여기 질량, 용질의 질량이고요. 단위는 그램 단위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몰 농도네요. 만약에 앞에 있는 거 모른다고 칠게요. 여기가 지금 0.2, 0.1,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여기에서 4g, 여기에서 여기 해가지고 8g 해가지고 점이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가 가, 나, 다가 있어요. 한번 가 한번 해볼까요? 가는 몰농도가 얼마래요? 0.2 몰농도래요. 근데 용질의 질량 얼마래요? 4g이래요. 참고로 얘 화학식량은 40이에요. 그럼 40분의 4g을 해주시고, 그럼 이게 몰수가 되는 거죠. 여기에다 얘가 얼마의 부피로 녹였는지 모르겠지만은 부피분의 부피로 여기다 부피분의 부피를 여기다 나눠주면 되니까 부피분의 1을 해주면 되겠죠. 그랬을 때 이게 0.2가 되려면 몇을 곱해줘야 되죠? 여기다가 0.2가 되려면 이것만 하면 10분의 1이니까 0.2가 되려면 2를 곱해주면 되니까 여기다 곱하기 2가 되면 되니까 부피가 500ml면 되겠네요. 이게 500ml. 왜? 얘는 그럼 2분의 1리터니까. 그럼 2분의 1리터니까 역수치니까 2를 곱하면 딱 맞죠? 자, 나와볼게요. 나는요 0.1 몰농도래요. 근데 4g이 들어갔대요. 화학식량은 40인데. 그러면 이것만 해도 10분의 1이니까 곱하기 1이 되면 되니까 아, 여기는 1리터네요. 자, 다 한번 볼까요? 다는요 0.2 몰농도래요. 근데 40분의 몇 그램? 8g이래요. 이것만 해도 10, 이것만 해도 2죠. 그럼 이거 0.2가 되니까 여기다 곱하기 1이니까 역시 얘도 역시 몇 리터? 1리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앞에서 문제 풀어봤지만 직선 하나만 그을게요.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두 직선이 겹치는 곳은 결국은 부피가 어떻다? 같다라는 뜻이 돼요. 부피가 용질이 늘어나는 배수만큼 몰농도가 늘어나겠죠. 왜? 부피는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 라인에 걸리면 1리터 곡선, 이 라인에 걸리면 500ml 곡선이에요. 자, 그럼 기역 가의 부피는 500ml이니? 네, 맞아요. 근데 이거 모른다고 쳐도 이렇게 계산해도 돼요. 아, 나 저거 모르니까 못해. 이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역은 맞죠? 니은 나하고 다는 1리터, 1리터 어때요? 부피 같네요. 자, 디귿 가하고 나를 혼합하면 가하고 나를 혼합한대요. 자, 가하고 나를 혼합하면 4g, 4g이니까 총 몇 g? 8g이 되는 거죠. 얘를 화학식량으로 나눌게요.
40으로. 자, 그 상태에서 몇 리터죠? 얘 500ml고 얘 1리터니까 1.5리터죠? 그럼 1.5분의 1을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그러면은 얼마인가? 얘가 이렇게 되면은 4, 8, 5, 40이니까 5 이렇게 되나요? 자, 그 다음에 이게 그러면은 8, 5, 40, 48, 1.5리터인데 1.5리터 맞죠? 그럼 1.5리터 대신에 2분의 3 이렇게 써주면 될까요? 근데 아, 역수취해야죠? 바보. 1.5리터분의 1이니까 2분의 3이니까 역수취니까 3분의 2죠? 바보였어요. 그럼 15분의 2 몰농도가 되면 되죠. 자, 15분의 2를 약분해 보면요. 얘는 0.133 다다다다다 이렇게 나가니까는 문제에서 0.15 몰농도니 라고 했는데 걔는 안 되네요. 그쵸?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11번에는 디귿이 틀렸으니까 답은 기역, 니은 3번 되시겠네요. 자, 오늘의 라스트 문제 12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12번까지 오셨고요. 여러분들 별일 없으면은 여기까지가 중간고사 시험범위겠죠? 물론 고3들이야 뭐 그런 거와 관계없지만요. 자, 12번. 자, 그림은 1몰농도의 C2H5OH에 들어있는 그거와 그 다음에 같은 용액을 넣어 물을 첨가하여서 X몰농도를 만든대요. 이렇게 어렵게 써놨어. 결론. 처음에 1몰농도짜리래요. 근데 몇 리터? 200ml 있대요. 좀 0.2리터 있네요. 그럼 0.2리터 속에 몇 몰이 들어야 1몰농도가 된다는 소리죠? 0.2몰. 여기엔 0.2몰이 들어있네요. 뭐 이거 하나 알려주면 되지 뭐. 그 다음에 조심하세요. 이거 수용액 아니라 액체예요. 13.8g의 액체가 있대요. 자, 얘 화학식량 얼마죠? 주기는 얼마라고 줬죠? 문제 쭉 읽어보니까 화학식량이 46이라고 줬죠? 그럼 46분의 얘 질량 나누죠? 13.8을. 그럼 얼마냐면은 이거 나누면은 0.3몰이래요. 자, 그러면 그래서 다 집어넣었대요. 몇 리터? 500ml. 그럼 몇 리터예요? 0.5리터. 자, 거기에 0.2몰, 0.3몰과 0.5몰이 들어갔네요. 그럼 뭐야? 0.5리터 분의 0.5몰이니까 1몰 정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기역 X는 0.4가 아니라 얼마가 돼야 되죠? 1이 돼야 되니까 틀렸어요. 자, 니은 A 여기다가 물을 Ag 첨가한대요. 물 Ag이래요. 그럼 물이 몇 g이니? 라는 건데, 자, 문제에서요 밀도를 줬어요. 1몰농도짜리 밀도가 얼마냐면 Dg per 밀리리터래요. 그러면은 얘 몇 리터 있어요? 200ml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는 질량이 몇 그램? 용액이에요. 용액의 질량이 200Dg이 들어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요. 여기선 13.8g이 들어있다는 소리가 되고요. 여기는 합쳐서 얼마가 돼야 되죠? 500ml니까 500Dg이 들어있어야 되죠. 그럼 결국 200Dg에다가 더하기 13.8g을 했고 더하기 Ag을 첨가했더니 이게 다 합쳐서 500D가 돼야 되더라. 뭐 여기까지 쉽죠? 그래서 A는 어떨까요? A는 어떻게 해주면 되죠? 넘기고 넘기니까 300D 마이너스 13.8이면 되겠네요. 어차피 질량이니까 그램 단위 다 띄고요. 자, 그래서 A는 300D 마이너스 13.8이니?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 보기 디귿. 자, 예. 1몰농도죠. 왜 우리 몰농도 아니까 퍼센트로 바꿀 때요 500ml로 하지 맙시다. 귀찮잖아요. 그럼 이거 그냥 1리터에 1몰 있다고 하죠 뭐. 참고로 1리터면 1000ml잖아. 그거에 1몰. 그러면 1000ml는 아까 1몰농도짜리니까 D 그램 per 밀리리터니까 얘는 1000Dg 분의 1몰인데 화학식량이 아까 얼마? 46. 그럼 46g 들어있는 거고 퍼센트 곱하기 100, 0 2개, 0 2개. 그러면 2로 나누면은 5분의 23, 아, 5D분의 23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5D분의 23%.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틀렸고 니은 맞고 디귿 맞고 답은 몇 번이다? 5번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수능 특강 2강, 3강, 2점, 3점 풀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고생 많으셨고요. 자, 그러면 문제 풀면서 안 되시면 손 들고 다시 저한테 클리닉 시간에 질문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저 아니면 저희 튜터쌤들한테 꼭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상 없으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